화면은 꺼졌고 영상은 삭제됐으며 판결문은 냉정했다. 모든 것이 멈춘 줄 알았다. 하지만 카메라 밖에서는 전혀 다른 시간이 흐르고 있었다. 누군가는 다음 시즌을 준비했고 누군가는 여전히 야구장을 떠올렸으며 누군가는 아직 끝난 게 아니다라고 믿고 있었다. 불꽃야구 시즌 이 선언은 그래서 더 낯설고 더 불안하다. 이미 금지된 이름으로 다시 시작하겠다는 이 선택은 패배를 인정하지 않겠다는 고집일까? 아니면 끝까지 지켜내겠다는 약속일까? 법정 밖에서 시작된 또 하나의 싸움, 그 출발선에는 침묵 대신 위험한 확신이 놓여 있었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판결 한 줄이 예능 한 편의 운명을 넘어 한국 방송가 전체를 뒤흔들었다. 법원이 방송금지 가처분을 인용한 직후 대부분의 제작사는 숨을 고르며 한 발 물러선다. 불꽃야구는 멈추지 않겠다고 선언했다. 그러나 이번에는 달랐다. 그것도 조용한 해명이 아닌 시즌 이를 하겠다는 정면 돌파의 문장으로다. 이 선택은 단순한 프로그램 연장의 문제가 아니라 창작자와 방송사, 그리고 콘텐츠 산업의 권력 구조를 둘러싼 전면전의 신호탄이 됐다. 이 프로그램은 야구라는 스포츠가 가진 서사와 인간 드라마를 예능의 문법으로 풀어내며 빠르게 팬층을 형성했다. 논란의 중심에는 불꽃야구가 있다. 하지만 동시에 제이티비씨의 간판 예능이었던 최강야구와 닮았다는 지적이 꼬리표처럼 따라붙었다. 이 유사성은 단순한 인상 비평을 넘어 법정으로까지 이어졌다. 제이티비씨는 불꽃야구가 최강야구의 구성과 흐름, 출연진 활용 방식, 경기 서사까지 광범위하게 차용했다며 저작권 침해 및 부정경쟁 행위 금지를 요청했고 법원은 결국 이를 받아들였다. 서울중앙지법 제육십 민사부의 판단은 냉정했다. 재판부는 불꽃야구가 최강야구의 성과를 토대로 실질적인 후속 시즌처럼 인식될 수 있는 콘텐츠를 제작, 전송했다고 봤다. 이에 따라 제작, 판매, 유통, 배포, 전송까지 전면 금지라는 강력한 가처분 결정이 내려졌다. 제작 중단은 곧 존폐 위기를 의미했기 때문이다. 이 판결이 알려진 순간 방송계는 술렁였다. 하지만 이 위기 앞에서 스튜디오 씨원의 선택은 예상과 달랐다. 스튜디오 씨원은 판결 직후 공식 채널을 통해 입장을 냈다. 영상 말미에 삽입된 자막은 짧았지만 파장은 컸다. 이번 가처분 결정은 올 시즌 본방 영상물에 대한 잠정적 판단, 그리고 이어진 한 문장. 불꽃야구 시즌 이 하겠습니다. 법원의 제동에도 불구하고 프로그램을 포기하지 않겠다는 선언이었다. 이 문장은 곧바로 찬반 논쟁의 불씨가 됐다. 법적 판단을 존중하지 않는 무모한 행보라는 비판과 창작자의 권리를 끝까지 지키려는 결단이라는 응호가 동시에 쏟아졌다. 그는 최강야구를 통해 야구 예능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는 평가를 받았던 인물이다.
이 논란의 한가운데에는 장시원 피디가 있다. 제이티비씨 퇴사 후 독립 제작사를 설립해 불꽃야구를 선보였고 그 선택은 곧바로 업계의 시선을 집중시켰다. 장 피디는 개인 채널을 통해 끝까지 다퉈보겠다며 항고 의사를 분명히 했다. 동시에 그는 출연진과 스태프를 향한 책임을 강조했다. 방송이 중단되더라도 약속된 임금은 모두 지급하겠다는 발언은 법적 리스크 속에서도 내부를 보호하겠다는 리더십의 표현으로 해석됐다. 누구도 이번 판결로 불이익을 받지 않게 하겠다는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이 싸움이 개인의 명예가 아닌 공동의 노력에 대한 문제라는 점을 분명히 했다. 스튜디오 씨원이 제기한 반박 논리는 명확하다. 최강야구의 영상 자작물을 제이티비씨에 납품한 것은 사실이지만 창작자의 노하우와 제작 역량까지 모두 이전된 것은 아니라는 주장이다. 제작사는 성과의 귀속 범위를 지나치게 넓게 해석한 판단이라고 반발하며 상급 법원의 판단을 다시 받겠다고 밝혔다. 이는 단순한 법적 다툼을 넘어 한국 콘텐츠 산업에서 제작자 개인의 창작 경험이 어디까지 보호받을 수 있는지를 묻는 질문으로 이어진다. 전문가들은 엇갈린 평가를 내놓는다. 방송법, 저작권 분야의 법률 전문가들은 가처분 인용 이후에도 시즌 이 제작을 선언하는 것은 추가적인 법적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고 지적한다. 특히 포맷과 서사의 연속성이 인정될 경우 더 강한 제재가 이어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는 분석이다. 반면 콘텐츠 산업 분석가들은 이번 사태를 플랫폼 중심 구조 속에서 창작자의 이동이 얼마나 큰 저항에 부딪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 사례로 본다. 성공한 포맷이 누구의 자산인지, 그리고 창작자의 경험이 독립 이후에도 유효한지에 대한 기준이 아직 명확하지 않다는 것이다. 팬들의 반응은 감정적이면서도 뜨겁다. 댓글과 커뮤니티에는 플랫폼이 어디든 따라가겠다. 야구장에서 다시 선수들을 보고 싶다. 피디를 믿고 기다리겠다는 응원의 목소리가 이어진다. 이들에게 불꽃야구는 단순한 예능이 아니라 현장의 열기와 인간적인 서사를 함께 공유했던 기억이다. 반대로 일부 시청자들은 법원의 판단을 무시하는 듯한 행보가 오히려 프로그램의 명분을 약화시킬 수 있다며 우려를 표한다. 응원과 비판이 뒤섞인 여론 속에서 프로그램은 여전히 논쟁의 중심에 서 있다. 결국 이 사건은 한편이 예능을 넘어선 질문을 던진다. 창작의 자유는 어디까지 허용되어야 하는가? 성공한 콘텐츠의 성과는 누구에게 귀속되는가? 그리고 법과 산업의 균형은 어떻게 맞춰져야 하는가? 시즌 이를 향한 불꽃야구의 선언은 아직 결과를 알 수 없는 도전이다. 법정에서는 항고심이, 현장에서는 팬들의 기다림이 동시에 이어질 것이다. 이 싸움의 끝이 화해인지 단절인지 혹은 새로운 질서의 시작인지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이 논쟁이 한국 방송계에 오래 남을 질문을 던졌다는 사실이다.
결국 이 싸움의 한가운데에는 숫자나 판결문이 아니라 사람들의 시간이 놓여있다. 야구장에 울려 퍼졌던 함성, 카메라 뒤에서 밤을 새운 스태프의 손, 그리고 매주 영상을 기다리던 시청자들의 습관 같은 것들이다. 불꽃야구 시즌이를 향한 선언은 그 모든 시간을 쉽게 접을 수 없다는 제작진의 고백에 가깝다. 법적 판단은 냉정하지만 현장의 기억은 쉽게 사라지지 않는다. 그래서 팬들은 여전히 기다린다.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이 이야기가 끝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불꽃야구가 다시 그라운드에 설 수 있을지 혹은 이대로 역사 속 논쟁으로 남을지는 아직 알 수 없다. 다만 확실한 것은 이 논란이 남긴 흔적과 질문들이 오래도록 방송계와 시청자들의 기억 속에 남아 또 다른 이야기를 만들어낼 것이라는 점이다. 솔직히 말하면 이 싸움의 결말을 자신 있게 예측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법은 냉정하고 현실은 더 냉혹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 한편이 쉽게 접히지 않는 이유는 이 이야기가 단순한 승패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이다. 불꽃야구라는 이름 아래 모였던 사람들의 열정과 집착, 그리고 포기하지 않겠다는 고집이 아직 살아있다는 사실이 마음을 붙든다. 어쩌면 시즌이는 실제 방송이 아니라 끝까지 가보겠다는 의지 그 자체일지도 모른다. 그리고 그 의지가 있었기에 이 이야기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계속 기억될 것.